죄송해요. 끊겼네요. 계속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너무 보고 싶어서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저 트윈스 보고 감질났답니다. 너무 예쁘고 세련됐다고 해야 하나? 세련 약간 세련? <laughs> 세련되네요. 밖에 소리 나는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. 연두에 이거 저 세트 있습니다. 그리고 마리아는 이거. 자, 다음에는 3부에서 만들게요. 왜냐하면 너무 일찍 맞추는 것 같지만 하나하나씩 소개하려고요. 한 세트씩. 그럼 안녕.